<laughs> 안녕하세요, 캐릭온이에요. 자, 오늘 드디어 뭐야, 광산열차 컨텐츠 찍으려고 <laughs> 열었는데 광산열차 어디 갔냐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곤란한데? 그러면은 오늘 한번 브롤볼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브롤볼에서 내가 얼마 전부터 연습한 게 있어. 똥손 캐릭온도 할 수 있는 대릴 순식간에 골 넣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궁을 채우는 게 중요해요. 궁을 딱 채우고 한번 해보자고. 오케이, 가자. 자, 우리 팀이 먼저 좀 앞으로 가주면 좋죠. 여기를 쏘고 공 따라가서 공 잡고. 아, 근데 한 명 더 있네요. 어? 아, 우리 팀이 넣어주겠지 이건? 그렇죠. 아, 뭔가 아쉬운데? 내가 빵 하고 쏘고 싶은데 앞에 상자가 너무 많네. 공 잡았고 앞으로 쏘고 앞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공 잡고 빵 쏘면 끝! 이겁니다. 보셨죠? 누구나 할 수 있는 대릴로 초고속 골 넣기. 아, 이거 똥손 캐릭온도 할 수 있다. 당신도 할 수 있다. 좋아요. <laughs> 자, 대릴의 초고속 골 넣기. 방금 한 대로만 하면 돼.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일단 피하고. 일단 저는 궁을 채우는 거예요. 일단 공에는 관심이 없습니다. 공을 채워야 돼. 자, 봅시다. 공이 어? 자, 지금부터야. 잘 보세요. 공을 일단 잡고, 공 잡고, 공 여기로 쏘고, 나도 여기로 굴러가서 공 다시 잡고 슛! 보셨죠? 초고속 골 넣기. 이게 두 번째 골일 때 엄청나게 유용해요. 이게 그 궁이 차 있고 두 번째 시작할 때 바로 잡아서 허를 찌르는. 오케이? 오케이. 혹시 랭크 낮은 사람들이랑 하니까 그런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하실까봐 제가 랭크 높은 사람들과 한번 하면서도 해보겠습니다. 어? 아, 지금 골 넣어주셨죠? 지금부터입니다. 저 궁 있어요. 아, 가운데 좀 아닌데, 자리 에반데. 일단 해서 쏘고 들어가고 다시 한번 쏘고 끝! 좋아요, 좋아. 이겁니다. 고랭크에서도 통합니다. 두 번째 골일 때가 진짜 확실히 좋아. 자, 봅시다. 대릴의 초고속 골 넣기. 위치 좋아. 캐릭터 시작 위치 좋아. 일단은 일단 위로 쏴놓고 일단 궁은 얻었어요. 원래 죽으면 안 되는데 죽지 않고 궁을 얻어야 되는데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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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완벽한 기회. 공도 뺏기고 궁도 쓰고 이건 아니죠. 아, 이렇게 셸리가 점점 앞에 깨면은 힘들어지긴 하죠. 궁 찾고, 궁 찾고요. 일단은 지금 뺏기면 안 돼요. 지금 뺏기면 안 돼. 우리 팀한테 패스. 앞으로 나가서 전선 정리하고. 좋아요. 지금 기회, 기회, 기회 왔어요. 오케이, 기회 엄청나게 왔죠? 일부러 다른 데로 가는 척 여기로 가서 쏴버려! 아, 이게 페이크까지 져가지고 다른 데로 끌어내는데. 어허, 저 궁 있으니까. 아, 망했다. 아, 이거 혼자서 막으면 못 막는데 이거? 막아요, 막아, 막아, 막아. 그렇지. 이거 기회야. 오케이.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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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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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갑시다. 최대한 많은 캐릭터로 연계해서 해야 돼 이거. 궁 있으면 더 좋고요. 오케이, 이쪽으로 쏴서. 아, 나 궁 써서 굴러 갔으면 끝나는 건데. 아, 이거 가까이 오게 하면 안 돼요. 이거 공이 넓어서. 오케이. 아, 저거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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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카타마님. 아니, 어디에다 쏘는 거야! <laughs> 주세요. 아니, 어디에다 쏘냐고. <laughs> 어째서, 어째서. 아니, 궁 잘못 썼다. 아, 일반 공격 쏜다는 걸 또 궁 썼네. 아, 남은 시간 14초. 간에 끝날 수 있을까요? 오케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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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오케이, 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자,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게임을 위해서라도 방법을 쓰지 않고 옆으로 패스! 슛! 그렇지! 1초 남기고. 야, 대릴 초고속 골 넣기 전혀 안 하고 이거 지금 뭐 하는 거냐?